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실크로입니다. 갑시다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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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트레 반피야. 그렇지 그렇지. 쫙. 그렇지. 이 녀석이 어딜 나가려고. 나와라.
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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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야, 뒤에 뒤에 빨간 색깔 보이는데?
디바게 깨트렸어. 디바게 깨트렸어. 나 힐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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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대. 아, 해주세요. 아!
빼봐 빼봐 빼봐.
죄송합니다. 오케이 오케이. 개신기하네.
힘내요 화팅 물결표.
아니,
끝없는 방황길
이런 혼돈 속에서
나의 인생 나의 열정 지친 내 모습 그것.
시면 아 심한 못했다. 트레 트레 와봐 와봐 트레 와봐. 아 후벼 비려 라인 따랐어. 그렇지, 죽여 죽여. 메리스맨 메리스맨. 그렇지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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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전화하고 왔어.
좀비님, 아 장난해?
왜, 왜요, 왜요?
장난해? 게임하는데 전화했다고?
아니, 전화하고 있었어.
나와! 머리 박아!
<laughs>
그, 그 반짝반짝한 검은 머리 박아. 일로와. 일로와, 너 일로와.
아, 예, 예, 형, 예, 형.
장난해 지금? 게임하는데 전화를 받아?
아, 아닙니다.
어? 게임하는데 전화를 해 지금?
아, 아니, 전화가 오는, 전화가, <laughs> 전화가 오는 걸 어떡해.
게임이 장난이야? 어? 게임 장난이 그만돼. 게임 장난이야 지금?
삼딜인데요, 삼딜.
혼날라고.
아, 나 안아줘, 나 안아줘.
라인님 같이 가자! 야! 어 뭐야?
상대 일러 다 커, 상대 일러 다 커.
에바야! 에바야!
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
야 뭐야 이게?
What? What the fuck?
아 뭐야? 미안해. 아 나 밀었어. 아 됐어 됐어. 겐지 저거 맞아. 밀었어 밀었어.
아! 야, 나 하늘이야! 아, 나 살려줘 여러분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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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그러지 마, 이 변태들아! 야!
뒤에 뒤에 뒤에.
Nope. 에, 위도님은 Nope. 못하는 찐따잖아. <laughs> 거울은 원래 그 자리에 있는 걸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하나무라 여기 거울은 멀록을 비추고 있어요. 뭐예요? 그게 분명 이 거울이 비추고 있는 데는 멀록이 없는데 잘 보시면 거울 안에 멀록이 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는 저 멀록을 보려면은 한 시점이 여기 위로 가야 돼. 근데 여기 위에는 또 거울이 없어. 이상.
조합 실화예요?